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바로 사연 시작하겠습니다. 경기도에 사는 김복자입니다. 오랜 세월을 함께한 남편은 1년 전 병으로 세상을 떠났네요. 자산이 제법 있었던 남편은 나름대로 유산을 남겨줘서 생활에는 큰 어려움은 없습니다. 남편과 함께 살던 큰 집에서 저 혼자 살기에는 너무 넓어서 팔았고 다른 작은 아파트로 이사를 했어요. 근처에는 아들 부부가 살고 있고요. 저에게는 아들이 한 명 있는데 37살이고 이름은 박호연입니다. 아들의 결혼은 3년 전 4살 연하의 이쁜 여자와 결혼했어요. 저는 처음 만났을 때부터 며느리를 좋아하지 않았어요. 전업주부가 되겠다고 선언하는 건 상관없지만 용돈을 얼마 달라고 한다든지 생활비 사용처에 간섭하지 말아달라든지 처음부터 돈에 대한 집착이 강해 보였기 때문이에요. 아들은 완전히 반한 것 같았고 용돈도 원하는 대로 주는 것 같았어요. 아들의 수입에 비하면 다소 많은 액수라고 생각했던 기억이 나네요. 그런 며느리는 제가 근처로 이사 온 후 우리 집에 자주 놀러 오기 시작했어요. 그 속셈은 저를 쇼핑에 이용하기 위해서였죠. 같이 바람 쐬러 가자고 하고서는 저와는 상관없어 보이는 백화점으로 데려가서 거기서 이것저것 만지작거리다가 결국은 저보고 갖고 싶은데 돈이 없다며 저에게 애교 섞인 목소리로 앙탈을 부리는 거예요. 점원 앞에서 눈치가 보여 사줄 수밖에 없어 결국 사주게 되는 것이죠. 만약 아들과 함께 쇼핑했다면 아들이 과연 사줬을까? 저는 비싼 가격에 놀라 한번 생각해봤어요. 그 밖에도 오늘은 집에서 쉬자고 할 땐 항상 값비싼 배달음식을 시켜요. 저 혼자라면 저녁에 먹다 남은 음식 데워 먹으면 되는데 굳이 이렇게 비싼 걸 시켜달라고 하니 잔소리라도 하고 싶지만 며느리가 저와 먹는 밥은 너무 맛있다고 웃으며 말해서 차마 화낼 엄두가 나지 않았어요. 제가 화를 낸다면 왠지 지는 것 같은 기분도 들었고 결국 아무 말도 못한 거죠. 며느리는 아들과는 어떻게 지내는 걸까? 평소 식사라든가 집안일이라든가 쇼핑이라든가 궁금한 게 많아서 한 번은 아들에게 물어본 적이 있어요. 그랬더니 아들이 매일 자기를 위해 맛있는 밥도 해주고 집안일도 완벽하게 하고 있다고 하는 거예요. 아들의 말투에서 거짓말처럼은 느껴지지 않았어요. 하지만 정말 며느리가 하는 건가? 그런 의문이 들었어요. 그리고 제가 사준 화장품 등은 어떻게 쓰고 있는 걸까? 제대로 사용은 하고 있는 걸까? 그래서 아들에게 며느리가 화장품은 어떤 거 쓰는지 물어봤는데 아들은 그런 건 왜 물어보냐며 남들처럼 평범하게 쓰는 것 같다며 딱히 비싼 건 안 쓰는 것 같다고 했어요. 용돈 주는 걸로 알아서 필요한 거 사서 쓰는 것 같다고 하는데 아들의 말만 듣고는 도무지 판단하기 어려웠어요. 대체로 남자가 여자 화장품에 관심을 가질 리가 없잖아요. 제가 바보 같아서 괜한 걸 물어본 것 같기도 하네요.
하지만 저는 꽤 많은 걸 며느리에게 선물로 주고 있어요. 그걸 어딘가에 숨겨놓는 건 쉽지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하지만 전업주부라면 나름대로 숨겨서 보관하는 것도 가능하지 않을까요? 제 아들이 좀 둔한 면도 있어서 쉽게 속일 수 있을 것 같기도 한데 말이죠. 역시 며느리에 대한 불신은 지워지지 않네요. 그러던 어느 날입니다. 제가 집 근처에서 쇼핑하고 있는데 며느리가 걸어가는 걸 봤어요. 꽤 화려한 옷차림을 하고 있었고 화장도 제가 사준 걸로 한 것 같았어요. 화장을 꽤 이쁘게 하고 있었거든요. 이런 시간에 이렇게 화려하게 차려입고 어디로 가는 거지? 아들이라면 분명 아직 회사에 있을 텐데. 그때 약속이라도 한 건지 외제차 한 대가 다가왔고 며느리는 그 차에 올라타고 가버렸어요. 운전석엔 어떤 사람이 타고 있는지는 안 보였지만 사라져가는 차의 뒷모습을 서둘러 폰에 담았어요. 분명 뭔가 도움이 될 때가 올 것 같았거든요. 며느리가 낯선 차를 타고 사라진 걸 본 지 한 달 가까이 지났어요. 오늘도 어김없이 우리 집에 찾아온 며느리. 오늘도 비싼 점심을 사달라고 하려나? 그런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며느리가 목마르다고 하더군요. 보통 시어머니와 며느리가 있으면 며느리가 마실 걸 준비하지 않나요? 상식이 없는 며느리라 어쩔 수 없이 저는 소파에서 일어나 차를 끓이려고 했어요. 그때입니다. 갑자기 현기증이 나면서 무언가를 잡으려고 손을 뻗다가 그대로 넘어지고 말았어요. 더군다나 넘어지면서 머리를 부딪히는 바람에 머리를 다쳤어요. 의식이 흐릿한 상태에서 저는 며느리를 향해 구급차를 불러달라고 말했어요. 당황한 며느리는 일단 구급차를 부르는 듯 했지만 이내 침착함을 되찾고 구급차 요청을 취소해버렸어요. 분명 전화통화로 구급차 취소한다는 걸 똑똑히 들었거든요. 저는 당황한 얼굴로 며느리를 쳐다봤는데 그러자 며느리가 제 폰을 가져가며 구급차 부를 생각하지 말라며 잘 있어라고 말하고 웃으면서 집을 나가더라고요. 저를 완전히 내버려 두고 가버린 거죠. 어떡하지? 이대로라면 며느리의 생각대로 큰일이라도 생길 것 같았어요. 하지만 머리를 부딪힌 충격이 너무 커서 이내 의식이 끊겨버렸어요. 근데 며느리는 단 한 가지 실수한 게 있었어요. 바로 현관문을 잠그는 걸 깜빡하고 간 거죠. 다행히 이게 저를 구할 수 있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다음 날, 며느리는 우리 집에 찾아왔어요. 그런데 놀랍게도 며느리는 안면이 창백해졌어요. 왜냐하면 제가 집에서 활기차게 활동하고 있었기 때문이죠.
여길 다시 왔어?
그렇게 말하면서 며느리에게 다가갔어요. 며느리는 너무 놀라서 소리를 지르며 그 자리에 주저앉았어요. 그러자 며느리에게 다가간 사람은 웃기 시작했다고 해요. 그리고는 자기는 저와 쏙 빼닮은 제 언니라고 말한 거죠. 저에게는 안경을 쓴 것 빼고는 정말 저와 닮아서 쌍둥이로 착각할 정도의 언니가 있어요. 언닌 한 달에 한 번씩 우리 집에 놀러와요. 어제가 그날인 거죠. 언니는 인터폰을 눌렀는데도 제가 보이지 않아 현관문을 열어봤대요. 그런데 평소에는 잠겨서 열리지 않아야 할 문이 쉽게 열렸다네요. 그건 며느리가 안 잠그고 갔기 때문이죠. 이상하다고 생각한 언니는 안으로 들어왔고 쓰러져 있는 저를 발견했어요. 곧이어 구급차를 불러서 저를 병원으로 데려다 주었어요. 병원으로 이송된 지 몇 시간 후에 저는 병원에서 깨어났고요. 언니가 아들한테 연락했고 아들은 병원으로 달려왔어요. 하지만 며느리는 말과 행동이 이상해서 며느리에게는 제가 괜찮다는 사실을 알리지 않았대요. 또 다른 위험을 예방하기 위함인 거였죠. 저는 머리를 맞은 것에 비해 생각보다 가벼운 상처를 입었어요. 의사 선생님은 제가 부딪힌 곳이 콘크리트나 아스팔트가 아닌 카페트 위였기 때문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아들과 누나에게는 진실을 말해주었습니다. 제 말을 듣고 두 사람은 분노에 휩싸였어요. 며느리가 저를 싫어하는 이유가 뭘까요? 저는 몰랐지만 다음날 만난 언니가 그 이유를 물어봤어요. 언니가 며느리한테 무슨 억하심정이 있어서 이런 행동하냐고 물었는데 며느리는 웃음을 터뜨렸다고 해요. 며느리는 원한 같은 건 없고 다만 돈이나 빨리 남겨주고 사라져줬으면 좋겠다는 말을 했다네요. 이 얼마나 무서운 말인가요? 제 돈을 노리고 집에 놀러 온 건 알고 있었지만 유산을 이런 식으로 노리고 있을 줄은 정말 꿈에도 몰랐어요. 남들보다 조금 더 많은 유산을 갖고 있으면 이런 일도 겪을 수 있구나. 저는 정말 슬펐어요. 사실 저와 아들은 옆방에서 모든 걸 다 듣고 있었어요. 병원에서 검사한 결과 아무 이상이 없어 오늘 아침 퇴원했기 때문이죠. 그래서 아들은 방을 뛰쳐나왔고 아들은 뺨을 한 대 때리며 감히 그런 말을 할 수 있냐며 화를 냈어요. 하지만 며느리는 표정 하나 안 바뀌고 때릴 테면 때려보라고 하더라고요. 저도 곧이어 방에서 나와 며느리에게 말했어요.
너가 하는 말 다 듣고 있었어. 나는 너를 진심으로 대해주려고 했는데 악마가 따로 없구나. 내가 넘어질 때 잡아주는 척하고 날 오히려 바닥으로 밀친 거 내가 기억 못할 줄 알아?
그러자 며느리의 얼굴이 새파랗게 변했어요. 그때 며느리의 얼굴은 결코 잊을 수가 없네요. 무언가에 홀린 듯 환하게 웃고 있었거든요. 잊고 싶어도 절대 잊을 수 없는 얼굴이에요. 그리고 아들은 며느리에게 이렇게 말했어요.
이 일은 이미 경찰에 다 말해놨으니 조만간 조사받아야 할 거야. 그리고 지금까지 잘도 속이고 있었네.
아들은 가방에서 서류 뭉치를 꺼내는데 거기엔 며느리의 행적이 담긴 사진들이 있었어요. 사실 한 달 전에 제가 본 며느리가 처음 보는 외제차를 타고 간 것과 그때 찍은 사진을 아들에게 건네줬었거든요.
어라, 들켰네.
들켰다고 말하는 건 이미 모든 걸 인정한다는 거겠죠? 며느리는 1년 전부터 바람을 피고 있었고 상간남은 유부남이더라고요. 저한테 백화점 가서 사달라던 옷과 화장품들은 바람 필 때 사용했던 거였죠. 선물로 사준 게 바람 피는데 사용됐다고 생각하니 정말로 기분 나빴어요. 게다가 그 유부남의 와이프는 임산부라고도 하더라고요. 그런 와이프를 두고 바람 피우는 남자도 어이없지만 그런 남자를 만나는 며느리도 도저히 이해 불가였어요. 아들은 며느리 보고 인간 쓰레기라며 분노하는데 며느리는 자기는 아무 잘못한 거 없다고 오히려 떳떳해했어요. 우리 모두는 며느리의 첫마디에 깜짝 놀랄 수밖에 없었죠.
나는 정말 아무 잘못 없어. 왜냐면 지금 내 삶에서 어디서 보람을 찾으라는 거야? 전업주부가 이렇게 재미없는 건지 정말 몰랐어. 종일 집안일하고 남편만 오매불만 기다리고 나랑 전혀 맞지 않아. 그러니까 조금 노는 것 정도는 괜찮지 않아? 그리고 어머님은 돈 쓰는 재미를 몰라서 정말 별로였어. 난 고백받아서 만났을 뿐이니까 나한테 뭐라고 하지 마.
분명 전업주부가 되고 싶다고 한 건 며느리였는데 지금 와서 별로라고 하다니. 아무도 며느리의 외침에 공감하는 사람은 없었고 그때 때마침 인터폰이 울렸어요. 나가보니 경찰관이 있었어요. 아마도 며느리를 연행하러 온 것 같았어요. 그로부터 얼마의 시간이 지났을까. 우선 아들 부부는 곧바로 이혼이 성립되었어요. 이혼하면서 며느리에게 위자료 청구도 했고요. 그 상간놈한테도 당연히 청구했고요. 그리고 저는 정식으로 며느리한테 소송을 걸었어요. 저를 위험에 빠뜨리게 한 것에 대해 말이죠. 며느리는 친정집에 이 모든 사실이 들키면서 인연이 끊어진 것 같더라고요. 교도소에서 나온다면 아마 빚더미에 앉아서 아무도 도와주는 이 없이 혼자 힘든 삶을 살아야 할 거예요. 한편 우리 아들은 돌싱이 되었지만 우울해 보이지는 않아요. 어쩌면 지금이라도 헤어져서 안도하고 있을지도 모르겠네요. 그리고 저도 불안함에서 해방돼서 평화로운 날들을 보내고 있어요. 가진 돈들 잘 지키며 제 노후 준비만 신경 쓰고 살려고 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뵙겠습니다.